이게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찢어져가지고.
네, 걸어보죠.
이거는 잡을 수 있죠.
그렇죠.
네.
자, 발을 잠깐. 자, 한 번만 더 걸었다 볼까요?
아, 노는 게 없네.
안에서
네.
앉아보죠.
예. 아, 이거 해봐도 돼요? 응? 눌리는 거.
아, 눌리는 거?
네네.
아, 맞아. 자, 앉아보세요.
예.
이게 전에 소켓인데 얘는 이렇게 이제 공기 밸브가 빼는 게 없잖아요.
요거요?
그렇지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발을 한짝 이쪽에 올리고, 그렇죠.
네. 이렇게요? 네.
이제 안 올려도 되는데 좀 더 이렇게 많이 뽑으려면, 그러면 이제 이렇게 쭉 더 이렇게 뺄 수가 있죠.
네. 그럼 또 이렇게밖에 안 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어떻게 해요?
이제 여기 발을 올리고 여기 눌러요.
네.
누르고 환부를 살짝 올려줘.
오.
쑥 보이죠?
예. 이렇게 하면 떼면 안 되는 거예요?
떼면은 그렇지. 공기가 안 들어가니까 안 되지.
누른 상태에서.
그렇죠.
오.
많이 되죠.
오.
편하지. 그러니까 이게 뭐 그렇죠.
와. 앉아 있을 때는
택시, 뭐 어제 대중교통 이용할 때 그렇죠.
네. 뒷좌석을 타면 제가 요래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항상 보조석 뒤에만 앉을 수 있는 거예요. 운전석 뒤에가 뭐 하는 거예요?
그렇지.
이렇게 있으니까 또 발을 넣어버리면 넣는다고 쳐도 내릴 때 걸리는 거예요.
그렇지. 그렇죠.
그러면서 여기가 빵꾸가 많이 나요. 와.
그리고 이제 일어나서 걸으면 자동으로 압축. 네.
느낌 나네요.
네, 뺄 때만 눌러주는 거예요.
아,
자, 이렇게 되네요. 네? 그렇죠. 다시 이제 이렇게 보면 쭉 빨려 들어갔죠.
아, 앉아있을 땐 진짜 편하네요.
그렇게.
이거는 논다고 해야 되나?
아, 환부가?
네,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안에서는 이렇게 해도 엄청 뭐라고 해야 되지? 이 안에서는 밑에가 아예 안 잡아줬어요 지금.
이게 이제 요 맞춤형 실리콘에 좀 어떻게 보면 이게 맞춤형 실리콘이 장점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좀 단점이 있어요.
네.
좀 잡아주는 힘이 좀 약하지 아무래도.
와, 엄청 이렇게 있으니까 편하네요.
발방향 약간 좀 조정할게요.
네, 네.
발방향을 자, 가보죠. 그래도 이게 이 건축도 족부 의족을 신었는데도 되게 잘 걷는다. 밸런스도 맞고.
이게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혼자만의 강박이에요. 이게 발이 자꾸 돌아가는 것 같고 이러니까 최대한 안 돌려고 이렇게 맨날 발도 이렇게 받치고 있고
아, 이거
두 개 신으니까 훨씬 나은데요. 근데 뭐라 해야 되지? 최대한 티 안 나게 하려고 있잖아요. 좀 이렇게
근데 그냥 걸어도 되게 잘 걸어요.
무릎 좀
<laughs> 잘 걷는 거예요.
그래서 여기만 오른손만 좀 괜찮았으면 좀 더 좋았을 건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아, 좋네. 아, 이게 저거 놀았을 때는 이렇게 힘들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하는데 지금은 좀 쭉 올라가는데요.
잘 걷는다. 잘 걸어요.
아, 이제 좀 훨씬 좋아.
내가 정말 잘 걷는데?
내려올 때는 어떻게 내려가야 되거든요?
내려올 때는
놀았을 때는 이게 이렇게 내려오면 툭툭 이렇게 내려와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내려오네.
그렇죠, 그렇죠. 근데 이거 처음 올 때 이제 족부를 신어서 그런지 한쪽은 족부고 한쪽은 이제 의족이잖아요.
네.
걸음걸이가 조금
이걸 벗으면 좀 많이 돌고 오래 걸으면 좀 아프고 하니까 제가 그랬는데 이거를 그나마 신으면 조금 나아요.
네. 그래서
근데 오래 걸으면 이게 실리콘이라서 좀 불고 그래서 그게 엄청 심했지. 이거 엄청 편해요.
잘 걷는다 진짜.
오래됐으니까. 아, 이거 실리콘은 이제 빵꾸만 안 나면, 안 나면.
그렇죠, 그렇죠. 그거 관리 잘해야 돼. 슬립은.
여기 뒤에 진짜 붙은 느낌 나는데요?
아, 딱 붙은 느낌이 나.
네, 네.
아, 그렇죠. 그래야지 이게 내가 맘 놓고 걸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.
네, 이게 막 놀고 그러면 여기서 막 이렇게 걷는 순간 느껴져요. 아, 잘못 걸었다 이런 게 느껴져요.
우리 큰 신발 신고 끌고 가잖아요. 큰 신발 신으면.
네, 네, 그렇죠. 이게 원래 이 졸린 것도 안 좋겠네.
오, 그럼요.
오른발만 좀 괜찮으면 많이 뛰고 하고 싶은데.
그러니까. 오른볼만 족부가 아니라면은 뭐 날아다녔을 것 같은데.
네, 진짜 이게 뛰고 싶어요. 이렇게. 엄청 많이 뛰고 싶어요, 진짜. 어릴 때 막 운동하다가 조금한 거여가지고. 이렇게 뛰어도 뭐 조금 걸어다녀도 아무 큰 무리는 없죠.
그럼요.
무리 없습니다.
런닝머신 한번 해보세요. 러닝도 한번 해보시죠.
오른발만 좀 괜찮으면 이것도 뭐든 다 할 수 있겠는데.
그러니까. 아, 근데 뭐 양쪽 다, 양쪽 의족이어도 굉장히 잘 걷는 거예요, 지금. 돌아와 보세요. 그리고 슬슬 걸리면 빨라져요. 속도에 맞게. 속도에 맞게 너무 빨리 하면 또 위험하니까.
오, 잘하네.
오, 너무 자연스럽다. <laughs> 너무 자연스러워.
아, 진짜, 아, 진짜 편한데?
오, 양쪽 의족 같지가 않아. 이야.
오, 좋다, 이거. 오, 좋은데?
<laughs> 어떻게 멀리서 온 보람이 있어요?
네.
어디 창원이라 그랬나요?
창녕이요.
창녕.
네.
그래서 대구 쪽에서 의족을 많이 했구나.
네.
아, 창녕.
오.
정말 잘 걷는다.
아, 오늘 발이 조금 이게 불편하니까 오른 골반이 엄청 아파요. 그러니까 왼쪽은 이제 이렇게만 되면 아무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차라리.
그치.